개인적으로 저는 윤석열 총장을 신뢰해요.
네.
네, 어떤 면을 신뢰하냐면 혹자는 왜 정치적 야심 이런 얘기 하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전혀 아닙니다. 그건 전혀 아니고 뭐 사익에 따라 움직였다거나 정치적 야심이 있다거나 그건 전혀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윤 총장이 강직한 검사인 건 맞습니다.
네.
이 뭔 개소리야!
대선도 일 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여론조사가 대선을 거머쥐게 된다면, 그러니까 일 년 앞두고 치러진 여론조사의 결과가
그냥 제목만 읽으면 돼요, 이거는.
네, 대선 일 년 앞 지지율이 쪽집게다. 지금 현재 일 위는 윤석열이기 때문에 당선 확률이 팔십 퍼센트다라는 분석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뉴스원에서 어제 포털에 떴길래 봤는데, 그러니까 지금 지지율로 봐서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율 팔십 퍼센트라는 제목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띄워주기도 적당히 해야지. 어, 이게 무슨 기사입니까? 기도문이지. 이런 건 기사도 아니에요. 지금 지지율로 봐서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율 팔십 퍼센트. 이게 무슨 통신사의 기사 제목이 이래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기사죠. 적당히 좀 해야지. 기사가 아니고 기도문입니다.
네.
자.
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